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희 올해도 저희 4.16 기억교실 또 찾아왔습니다. 저희 약속했던 대로 기억교실 생긴 이래로 해마다 찾아오고 있는데요. 올해는 좀 다른 컨셉으로, 좀 인터뷰하는 컨셉으로 이 공간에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작년 영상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 수도 있는데, 올해도 이게 우연찮게 또 <laughs> 우리 재광이 어머니 모시고 함께 이야기 나누게 되었습니다. 작년 영상을 못 보신 분들이 훨씬 많을 거기 때문에 <laughs> 좀 자기 소개랑 그 다음에 또 지난 1년간 저희 처음 만나시고 1년간 또 어떻게 지내셨는지 좀 저희 선생님들한테 한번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되게 쑥스러운데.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단원고등학교 2학년 7반 허재강 엄마 양옥자입니다. 지난 1년간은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그냥 이 기억교실이, 단원고 4.16 기억교실이 주 생활 지역이 아닌가 싶어요. 출근을 하고, 그래서 이 교실에서 저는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어요.
네. 아니, 저희가 사실은 오늘 인터뷰 1호 재광이 어머니가 나오시는 줄 몰랐어요. 아니, 작년에 뵙고 이제, 아, 올해도 가시면 계시려나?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근데 저희가 그 공문 보내고 섭외할 때, 국장님 나오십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국장님? 여기 또 국장이 계신가 보구나 했는데, 이게 와 계신 거예요. 그래서, 국장을 하고 계십니까, 여기서?
여기 4.16, 저는 이제 4.16 기억저장소가 이제 세월호 참사 이후에 생긴 비영리 민간단체예요.
네네.
근데 이제 저희는 4.16 재단이나 아니면 정부의 지원을 받진 않고 시민들 한 분 한 분의 후원금으로 지금 운영되는 단체예요. 근데 이제 기억저장소의 엄마들 4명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3반의 도훈이 엄마가 소장님이시고 이제 제가 사무국장이고 엄마들 두 분이 저랑 같이 이제 교대로 단원고 4.16 기억교실 해설을 해요. 그러니까 맨날 저는 이제 주 5일 근무지만 어머니들은 자기 이제 당번날 나오는데 제가 오늘 딱 근무날이에요. <laughs> 해설용 근무날이어서 근무 자가 인터뷰하는 걸로 <laughs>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아니, 결국 네 분이서 소장도 하시고 국장도 하시고 <laughs> 이렇게 하고 계신 거네요.
네.
이야. 저희가 한번 여기 쭉 리뷰하는 영상들은 저희 좋은교사 TV에 몇 번 올라왔었는데, 좀 그래도 이 기억 교실에 대해서 또 기억 교실 처음 만들 때 우여곡절이 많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좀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제 이 기억교실이 희생 학생들이 머물렀던 공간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유가족들은 이 기억교실을 존치하기 위해서 교육청 앞에 가서 진짜 한겨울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피켓도 하고, 그게 좀 잘 안 돼서 이제 뭐 가족협의회랑 단원고 7개 단체가 협약을 했잖아요. 단원고에서 나오기로 하고 이곳에 이제 단원고 4.16 기억교실을 복원을 했는데
그렇죠. 네. 여기 헷갈리실 것 같아요. 여기 단원고 아닙니다. 여기 단원고 2학년 교실을 그대로 옮겨놓은, 예, 기억교실입니다.
그래서 단원고에서 10개의 교실, 1개의 교무실을 그대로 목록화 작업을 해가지고 그것을 여기 단원고 4.16 기억교실에 와서 이제 복원한 교실로 보면 돼요. 근데 복원은 100% 복원으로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공간과 배치도, 기록물 하나하나가 단원고에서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책상과 의자, 칠판, 사물함 다 단원고 그대로 가지고 와서 아이들이 사용했던 그 공간을 그대로 복원한 교실이니까. 그래서 이 교실이 복원을 해가지고 저희들은 이제 희생 학생들의 기억도 있지만 그 학생들 추모 공간이 지금 많이 없어요. 그래서 추모할 수도 있고, 또 이런 우리 시민들이 또 오면은 아까 우리 영상에서 봤듯이 내 마음의 정화도 할 수 있어요. 이 공간에 오면은 이제 학생들도 그렇고 또 어른들도 그렇고 돌아가실 때 또 내가 나가서 아이들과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그런 다짐의 시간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네. 사실 11년 전에 그런 일이 있고 나면 사실 저 같으면, 저희 아이가 지금 고인데, 저희 둘째가 고인데, 저 같으면은 이런 공간이 만들어도 다시 못 올 것 같거든요. 못 올 것 같기도 하고, 야, 내가, 왜냐하면 또 여기 오면 막 생각나니까.
그 기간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뭐 교육청 앞에서 시위도 하시고 너무나 이제 아프고 지난한 그런 시간들을 보내셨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일을 또 국장님까지 하셔서 <laughs> 이 일을 계속 해오시는 이유가 무엇인지, 또 그 속에서 좀 힘들었던 것들, 그리고 그 힘듦을 어떻게 좀 버틸 수 있으셨는지 좀 저희로서 감히 상상이 안 돼서 좀 여쭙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냥 이제 이 단원고 4.16 기억교실 이제 기억과 약속의 길 순례길을 시작한 거는 2016년 말부터 이제 방문객들을 안내를 하기 시작했어요.
그 순례길은 작년 영상 보시면 됩니다. 예, 여기 링크 달아놓겠습니다. <laughs> 작년 영상 보십시오. 네.
이러면서 이제 처음에는 2017년도에 막 초창기에는 새내기 학생, 대학교 새내기 학생들이 왔을 때는 엄마들이 많이 울었어요. 왜냐하면 <laughs> 딱 우리 애들이 대학교 1학년이니까. 근데 이제 영상을 틀어주고 또 나가서 울고 <laughs> 들어오고 그렇게 이제 2017년을 보내면서 계속 이 공간에 지금도 못 오시는 분들은 계세요, 부모님들. 근데 이제 저희들도 그때 계속 그걸 반복해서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올 수가 있는 거지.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기억 저장소에 와 있지 않았다면 저도 잘 안 올 것 같아요. 세월호 참사 나고 나서는 사실은 단원고에 제가 2년 지나고 나서 갔던 것 같아요. 재강이를 찾고 재강이 이제 보낼 때 단원고에 잠깐 그때는 이제 들렸다 가는 의식이 있었거든요.
예, 예, 예.
그때 가고 나서 저도 단원고를 2년 동안 안 갔어요. 안 가다가 단원고 교실을 반별 부모님들이 청소를 했어요. 그전에는 이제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날 보니까 반별로 교실 지저분하다 해갖고 청소하라 해서 이제 그때부터 단원고를 한두 번씩 청소하러 가고, 그리고 이제 기억저장소에 와서 일을 하고 이러면서 이 공간에 왔어요. 근데 이제 일을 하면서 제가 또 생각하는 게 재강이 엄마니까 하지, 제가 많은 얘기를 해요. 엄마가 아니었다면 안 했을 것 같아요. 엄마의 힘으로 하는 것 같고, 또 그 힘을 또 가질 수 있게 하는 게 아까 김익광 교수님 말씀처럼 슬픔을 나누어서 짊어지고 가시는 분들, 우리의 손을 잡고 그 슬픔을 나누어 짊어지니까 나의 슬픔이 100이었다면 그분이 또 많은 분들이 선생님 같으신 분들이 10%를 가져가시니까 또 거기에서 제가 여유, 공간의 10% 마음을 가지고 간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처음 와보고 실은 또 이 공간에 대해서 잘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와서 보니까 굉장히 많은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제가 느낀 좀 감정은 그 공간에 굉장히 많은 목소리들이 있다는 생각을 좀 많이 했습니다. 입구에 들어왔을 때 여기를 다녀간 사람들이 써놓은 글귀들, 그리고 교실에 왔는데 남아있는 수많은 흔적들, 굉장히 많은 목소리들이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보여주신 영상을 통해서 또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는 이 공간이 추모를 넘어서서 또 미래를 향한 목소리이기도 하다, 이런 것도 많이 배웠습니다. 저도 학교에 있을 때 애들하고 영상을 보기도 하고 이렇게 아이들에게 교육을 하려고도 하는데 실제로 어디에 내가 중점을 두고 목소리를 또 전해야 될지 어려움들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학교 현장에서 이걸 또 선생님들이 교육의 자료로 쓰기도 하는데 이런 부분들을 또 잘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다. 또 이런 이야기들도 함께 공유해 주면 좋겠다. 아니면 또는 이 공간에 초대하시고 싶은 목소리도 좋고요. 그런 좀 한 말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학교 교육보다 부모님들이 집에서 역할이 더 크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은 당연히 다 하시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학생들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데 부모님들이 더 많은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고, 근데 학교에서 굳이 뭐 하신다면은 이제 아이들이 생명의 존중, 소중함, 그리고 인권, 학생 인권, 그리고 정의, 평화가 이렇게 잘 갈 수 있는 그런 교육을 해줬으면 좋겠고, 또 민주주의 의식을 공부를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 삶을 스스로 주도해서 이렇게 설계해 나가는 그런 아이들이 되게끔 학교에서 이렇게 해주고, 또 부모님들은 집에서 이렇게 저는 하지 못했지만 사회적인 얘기를 좀 해주면 아이들이 바르게 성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어머니 말씀처럼 저도 추모에 대해서만을 집중을 하고 있었는데 우리가 이 시기, 이 공간 등을 통해서 여러 방면으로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교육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공간을 만드시는데 또 어려움이 많다고 하셨잖아요. 여러 좀 지난한 시간들도 있었을 테고, 또 한편으로 이 긴 시간 지내오시면서 또 아쉬운 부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정부의 뭐 어떤 대처나 또는 사회의 반응이나 이런 부분이 아직은 해결되지 않은 지점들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들은 또 어느 지점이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11년이 됐는데 <laughs> 아직 참사의 원인이 밝혀지지 않았잖아요.
네.
저는 이제 세월호 참사 나고 나서 우리 부모님들이 간담회라든가 서명 같은 거 열심히 하면 진상규명이 되고 우리 아이들이 억울한 희생이 밝혀질 줄 알았어요.
네. 네. 밝혀지고.
근데 어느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뭐 특별법을 만들어도 조사권만 있지 수사권과 기소권이 없으니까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참 대한민국이 <laughs> 바뀌지가 않는 그런 이제 대한민국이잖아요.
네.
근데 언젠간 되겠죠, 진상규명은. 저희들이 끈을 놓지 않는 한 대한민국 아이들의 진상규명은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 진상규명이 될 때까지 지금 모두가 좀 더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입니다, 국장님. 저희 오늘 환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밝은 표정으로 저희를 대해 주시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우리 학생들 또 청소년들 많이 만나실 것 같아요. 이곳에 방문하는 아이들도 있을 것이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청소년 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좀 한 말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쪽 카메라 보시고 말씀하시면.
제가 이제 그 얘기를 많이 해요, 학생들한테. 저희들이 참사 나서부터 방문 오는 학생들한테 집에 가서 부모님과 이렇게 부모님을 많이 안아주고 또 부모님과 사랑합니다 얘기를 하고 많은 대화를 하라 얘기를 꾸준히 하고, 요즘 조금 뜸하긴 했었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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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생들은 저도 아이하고 뭐 좀 이제 고등학교 가니까 그게 좀 힘들어서 잘 안 됐어요.
음,
중학교 때까지는 대화도 하고 이렇게 안기도 하고 했었지만 제 강의를 보내고 나서 또 후회가 되더라고요.
음, 음,
후회가 돼서 먼저 뭐 지금 제가 이제 부모님들이 더 먼저 다가가면 좋은데 안 되면 학생들이 먼저 엄마한테
음, 음,
안아주고 사랑한다 얘기하고, 또 이런 추모의 공간, 또 기억의 공간도 학생들은 어려서부터 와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이게 나이가 들어서 오면 내 생각이 이미 박혀있기 때문에, 이 생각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내가 바뀌기는 쉽지는 않아요.
음, 음,
그래서 어려서부터 이런 공간들을, 추모의 공간 아니면 역사적인 공간을 이렇게 많이 다녀봐서 내 생각이 이렇게 잡혀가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 또 내가 내 마음의 다짐들이 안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원고 4.16 기억교실을 언제든 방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laughs>
네. 예. 어머니 오늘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히려 더 감사합니다.